네, 안녕하세요. 일트입니다. 네, 오늘은 초보자들이 워밍업으로 하기 좋은 교정운동 세 가지를 알려드리기 위해 교정운동 전문가 윤철훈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할 내용은요, 초보자분들께서 운동을 진행했을 때 잦은 부상에 노출이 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하기 전에, 센 부하가 실리기 전에 가볍게 몸을 움직여서 안정화시킬 수 있는 동작과 불균형한 체형들을 개선시킬 수 있는 동작, 제일 간단한 동작 세 가지를 여러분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동작의 내용은 첫 번째는 seated hip flexion, 앉아서 고관절을 활성화시키는 동작, 두 번째는 down dog, 견관절에서 안정화를 줄 수 있는 동작, 그리고 세 번째는 goblet squat라고 해서 전신에 있는 근육들을 다 같이 동원해서 동작을 만들어내는 걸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할 운동은 seated hip flexion이라는 동작이고요. 쉽게 말해서 고관절을 굴곡시키는 운동, 더 쉽게 얘기하면은 앉은 상태에서 그냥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냥 들어 올리게 되면은 고관절을 잘 쓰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허리에 대한 요구도가 더 높은, 다시 말해 허리를 너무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인지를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처음에 동작을 진행했을 때는요, 되게 간단해요. 일단 그냥 앉아볼게요, 선생님.
네.
앉은 상태에서 자세를 유지했을 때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세워서 동작을 하지는 말아주세요. 그래서 앉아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수행자는 거울을 본 상태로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다리 한번 들어볼게요. 구부린 상태에서 들어보시고 다시 돌아오고요. 반대쪽 둘, 셋 돌아오고 반대쪽 둘, 셋 돌아오고 둘, 셋 돌아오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요, 우리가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도 허리의 위치는 항상 일정하게 유지돼야 된다는 거를 이해한 상태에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죠. 둘, 셋 반대쪽. 맞아요. 이렇게 돼요. 선생님 했을 때 오른쪽 들어 올리기, 왼쪽 들어 올리기 중에 어디가 더 힘들었나요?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요?
네.
허리 움직임을 보면요, 왼쪽을 들어 올렸을 때가 허리 움직임이 더 많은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오른쪽 둘, 셋. 저희 느낌이랑 왼쪽 둘, 셋. 더 들어 올려볼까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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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굉장히 힘들어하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했을 때는 너무 많이 들어 올릴 필요는 없고요. 자, 각도 한번 볼게요. 들어 올리기 둘, 셋. 이 정도만 들어 올리셔도 돼요. 쉽게 얘기해서 발 한번 찍어 주실까요? 여기 거울로 봤을 때 이 정도의 공간만 띄워주셔도 충분합니다. 왼쪽 공간 한번 볼게요. 반대쪽 둘, 셋. 왼쪽이 좀 더 들기 힘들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는.
네.
다시 돌아오고 오른쪽 둘, 셋. 다시 왼쪽 둘, 셋. 돌아오고 둘, 셋. 돌아오고 둘, 셋. 네, 좋아요. 둘, 셋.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까지 충분히 이해가 됐다면 세 번째는 호흡이에요. 우리가 동작을 하는 과정 중에서 숨이 탁 막히는 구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가 숨 편안하게 쉬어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수행자가 수행을 했을 때 숨이 탁 막히는 구간이 어디인지 스스로 캐치할 수 있어야 되고 지도자도 캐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숨을 편안하게 마시고 뱉으면서 해볼 건데요. 어느 쪽이 더 숨을 편하게 쉴 수 있는지도 한번 생각하면서 진행해 볼게요. 시작. 후 뱉으면서 후 돌아오고 반대쪽 후. 좀 더 무거워지는 느낌이 있죠? 네. 돌아오고 둘, 셋. 좋아요. 돌아오고 둘, 셋. 돌아오고 둘, 셋. 좀 하다 보니까 어떤 반응이 있냐면 왼쪽 다리를 들어올렸을 때는 옆구리에 배가 더 많이 동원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둘, 셋. 후. 맞아요. 오케이, 그만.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숨을 참게 된다면은 안쪽에 있는 코어 근육까지 같이 활성화가 되는 게 아니라 바깥에 있는 근육들만 과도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면서 동작을 하는 거를 제일 우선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동작을 더 정교하게 하면은 숨이 잘 쉬어질 거야가 아니라 그냥 우리가 움직였을 때 어떻게든 숨 편안하게 쉬려고 노력해야지 라고 하는 그 과정에서 근육들의 활성도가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건 한 세트 정도만 해서 끝-, 끝낸다면은 효과가 크게 없을 수도 있어요. 총 네 세트 정도는 진행을 해주셔야 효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두 번째는 down dog이라는 동작입니다. 우리 몸통과 어깨에 있는 움직임들을 잘 만들어내서 우리 숄더 프레스를 하거나 가슴 등 운동, 팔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동작들을 했을 때 좀 더 힘을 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동작입니다. Down dog 한번 해보죠. 자, 첫 시작 자세는 지금처럼 약간 벌을 주고 있는 느낌? 이걸 뭐라고 하죠? 군대에서 뭐라고 하죠? 얼차려. 얼차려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보내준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뒤로 보내주세요. 둘, 셋, 후. 더, 수, 여기까지. 다시 돌아오고, 둘, 셋, 수, 돌아오고. 선생님은 뒤꿈치 더 들시면 좋아요. 둘, 셋, 후. 이런 느낌이죠. 뒤꿈치를 안 들게 된다면 햄스트링 때문에 허리에 과도한 개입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뒤꿈치를 들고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시 갔다가 둘, 셋. 그렇죠. 돌아오고 둘, 셋, 후. 돌아오고 둘, 셋. 우리가 발을 이용해서 동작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하지를 이용해서 동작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손을 밀어내서 동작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돌아오고 손으로 좀 더 더 밀어낼 수 있을 거예요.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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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까지 그만. 세 번째는 goblet squat이라는 동작이에요. 초보자분들이 수행하기에는 약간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가 상지와 하지를 같이 사용하자라는 취지에서 수행했을 때는 굉장히 좋은 동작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나 수행 능력을 조정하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 동작이 잘 나오는 건 무조건이지만 부하가 중요하기 때문에 동작이 잘 나오는 선상에서 부하를 설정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체격도 좋고 운동도 많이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무게는 십 킬로그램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goblet squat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이런 상황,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잡아볼까요? 네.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스쿼트 준비해주세요. 내려가겠습니다. 시작. Up. 둘. 그렇죠. 셋. 돌아오고 상지와 하지를 따로 구분해서 동작을 하게 되는 상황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백 스쿼트 같은 경우는 상지대에서 힘이 불충분하게 나온다면은 고관절과 무릎에서도 더 큰 데미지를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발목 관절에서도 움직임을 제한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발목이 너무 많은 일을 처리하게 되는 상황을 만들어주기 때문인 거죠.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둘, 셋. 자, 여기서 잠깐만 멈춰주시고요. 동작을 했을 때는 손을 모으는 힘으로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니라 띄워주는 힘으로 자세를 유지하고 있어야만 해요. 띄워주는 힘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 이렇게 되면 고관절의 움직임이 좀 더 좋아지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돌아오고 두 개 더. 둘, 셋. 오케이, 그만. 저희가 전완근의 피로나 경직이 있는 상황이라고 해서 전완근을 일 차적으로 강화시키는 상황도 있긴 한데요. 우리 상지대에 있는 주흥근들이 더 많은 퍼포먼스를 내게 되면은 전완의 피로도도 줄어들게 되고 손상도 줄어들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하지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게 돼요. 대부분 발목 관절이 불안정하신 분들은 고관절에서의 능력이나 슬관절에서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게 되는데요. 그런 상황일수록 더 동작을 정교하게 하는 것들이 발목을 편안하게 움직이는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동작들, 야, 어, 이 동작이 수행하기에도 힘들다면은 런지 포지션으로 진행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런지 포지션 준비해주세요. 네. 런지 포지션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가 볼게요, 선생님. 그렇죠. 돌아오고 발목에 지금 살짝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런지 같은 포지션에서 발목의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발목이 돌아가거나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거나 이런 상황들 같은 경우도 발목의 움직임이 부족하다, 발목이 불안정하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내려갈게요. 둘, 셋.
좋아요. 두 개 더. 둘, 셋. 자, 스탑. 자, 이 상태에 우리 동작을 유지했을 때 발목에 힘을 꽉 주세요, 땅을 밀어내세요 라고 하는 거는 초보자분들한테 굉장히 어려운 테크닉일 수도 있어요. 다시 일어나 볼게요. 그럼 우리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 좋냐면, 발목이 혹은 발바닥이 계속 계속 바, 발바닥이 붙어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거를 큰 근육들이 수행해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시작! 돌아오고, 이렇게 되면 발목의 움직임이 좀 더 좋아질 거예요. 둘, 셋. 하나만 더 해볼게요. 좀만 힘낼게요. 어? 발목 힘 꽉 줘보세요. 발 힘 꽉 줘보세요. 시작! 이렇게 되면 오히려 근육들을 사용하기 어려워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둘, 셋. 오케이, 그만. 그렇기 때문에 발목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주동근, 이 동, 하지를 이용하는 동작에서의 주동근 근육들이 더 잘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일 차적으로는 발목에 힘을 줘서 안정화시키는 것도 되게 좋은 전략이지만, 이후에는 오히려 큰 근육들을 더 많이 동원시켜서 발목의 피로도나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게 더 좋은 전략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워밍업으로 하기 좋은 세 가지 교정 운동을 알아봤는데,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운동을 꼭 진행해 보세요. 그럼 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이 불균형에서 오는 불편함이 많이 해소가 될 겁니다. 오늘과 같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일트를 구독해주세요.